아직도 안 뽑았어? 자, 여러분, 신규 엔드 컨텐츠인 죽음의 노래와 바닷속 폐허가 드디어 등장했는데요. 요거는 확실히 예상했던 대로 역경의 탑은 이제 보스전 위주였잖아요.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잡몹전으로 나오게 됐어요. 자, 그래서 한번 보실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좀 밀 때 오, 좀 금기역이 계속 있는 줄 알고 계속 안 좋은 이제 증표를 사용하면서 밀었는데요. 제가 봤을 땐요, 오, 되게 어렵진 않았어요. 난이도 자체는 어렵진 않았고 역경의 탑하고는 조금 다른 재미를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보시면 여기까지가 이제 역경의 탑으로 치면은 안전구역이고요. 그 다음 이제 여기 재생해역서부터는 이제 심경구역이에요. 난이도는 일단 제 생각에는 제가 전부 다 명전이잖아요. 그리고 캐릭터 스펙도 이렇게 높은 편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근데 어, triple S까지 뭐 그냥 무난하게 딸 수 있었습니다. 요거 제가 증표 안 좋은 거 밀고 했더니 그 더블 S밖에 안 나와가지고 증표 좋은 거 끼고 왔더니 triple S가 나오더라고요. 일단 여기선요, 역경의 탑하고 좀 다른 점이 있었어요. 역경의 탑은 이제 보스전 위주다 보니까 지금 어, 말씀하신 것처럼 한 놈만 팬다 뭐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금이라든지 카를로타라든지 요런 캐릭터가 상당히 좋았었죠. 근데 여기서는 카를로타 이런 캐릭터들은요, 좀 힘을 거의 못 썼어요. 아무래도 잡몹이 되게 많다 보니까 이 잡몹을 몰아가지고 좀 빠르게 잡을 수 있는 그런 캐릭터가 좋더라고요. 일단 기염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았을 텐데요. 전 이번엔 기염은 안 썼어요. 왜냐면 제가 기염이 좀 스펙이 안 좋아서 그래서 기염은 안 썼는데요. 기염도 상당히 좋은 캐릭터고요. 그 다음에 카멜리아가 공격 범위가 넓어가지고요, 그것도 정말 좋았어요. 혹시라도 이번에 로코코를 뽑으신 분들은요, 이 로코코까지 있었으면요, 와, 몸몰이가 그냥 미쳤습니다. 진짜 미쳤어요. 물론 로코코가 이제 강인도가 좀 낮아가지고 이제 좀 찐빠난다거나 아니면 이제 물리 엔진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 Y축 버그 때문에 쿵쿵 따가 안 되는 경우 있죠. 쿵 찍고 내려왔는데 어 얘가 올라가질 않아요. 막 이게 에이 이러고 있어요. 뭔가 애매하게 공중부양하고 있는 경우가 좀 있고 이랬는데요. 뭐 그런 거 말고는 로코코가 진짜 완전 고트였습니다. 혹시라도 로코코를 안 뽑으셨나요? 제가 나을 것 같다고 했었잖아요. 아직도 안 뽑았어? 어, 그래가지고요, 로코코 같은 경우는 어, 뽑으셨던 분들은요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셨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상리호 같은 경우도 물론 몸몰이는 없긴 한데 공명해방을 사용하면 이제 범위가 좀 넓잖아요. 상리호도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대신에 여기서 같은 경우는요, 원래는 음림이 합주곡 세트를 가는 경우가 파티 디피에스가 높거든요. 보스전 기준으로 한다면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음림이 합주곡을 하면은 조금 애매하죠. 왜냐면 몬스터가 빨리 녹는데 음림의 협동 공격은 몬스터가 표식이 있어야지만 발동돼요.
그래가지고 여기에서는 음림 같은 경우는요, 어, 구름이 더 나왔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명전 이제 기준했을 때 십 퍼센트가 좀 안 되게 차이 나긴 하는데요. 합주곡의 조건을 좀 생각해 본다면 아마 구름이 좀 나왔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도 좋았던 점이 파티 프리셋도 이렇게 있어가지고요. 제가 파티 등록해 놓은 거 있잖아요. 요거를 이제 바로바로 넣을 수 있다는 거? 요런 것도 또 되게 괜찮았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좀 만약에 스펙이 좀 애매하다면 요 증표 같은 걸 좀 사용하는 거를 조금 어, 신경을 썼어야 됐을 거라 봐요. 보면 이 증표가 아래 것들은 이제 무한이거든요. 근데 요 위에 애들 보면요, 증표가 사용 가능한 횟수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요 증표를요, 최대한 어, 잘 분배를 해야 됐겠죠. 그래서 만약 여러분들이 좀 어려운 부분에서는 좋은 증표를 좀 사용해 주시고요. 좀 쉬웠던 부분에서는 이렇게 뭐 무한대에 있는 증표라든지 조금 안 좋은 증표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파티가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 두 개가 들어가기 때문에 에코를 돌려 쓴다든지 아니면은 무기를 돌려 쓰는 게 안 돼요. 예를 들면 음림 전무 같은 경우가 특히나 여러분들이 많이 돌려 쓰는 무기인데요. 음림한테 이제 음림 전무를 줘버리면은 만약 다음 파티에서 내가 앙코를 쓰고 싶어요. 근데 앙코한테는 음림 전무를 못 줍니다. 그래가지고 오, 무기 같은 경우도 돌려 쓰는 게 좀 안 됐다. 그게 역경의 탑하고 좀 다른 부분이죠. 어, 개인적으로 난이도 같은 경우는요, 어, 제가 놀면서 여러분들하고 이제 이야기하면서 했던 거 잘 미뤄진 거 보면요, 난이도는 그냥 되게 쉬웠던 것 같아요. 이게 심지어 triple S를 한다고 해서 보상을 더 준다거나 이건 없거든요. triple S를 했는데 요게 S 등급만 찍어도 보상은 전부 받을 수 있어요. 일회성 보상을 제외하고는요, 역경의 탑보다 별의 소리 백 개를 더 줍니다. 역경의 탑은 칠백 개 주고요. 요거는 리셋 될 때마다 팔백 개를 챙겨갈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요, 역경의 탑 한 달, 요거 한 달 해가지고 아마 이 주씩 번갈아 가면서 이게 될 거예요.
아,
보면은 조금 컴퓨터 사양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거나 핸드폰이 좀 구형인 분들은요, 렉이 걸린다는 이야기도 좀 있긴 한데요.
신의 사랑이 끝없는 하늘처럼 영원하게.
이게 명조가 은근히 사양이 좀 높아가지고 좀 그렇긴 하거든요. 아무래도 잡몹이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런 무-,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뭔가 보스전 말고 이렇게 잡몹을 잡으면서 포인트를 좀 챙기는 거, 이런 것도 좀 다른 재미지 않았나 싶어요. 심지어 증표까지 있어가지고 나름 뭐 내가 신경 써서 하면 점수를 더 뽑아 먹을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